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에잇 지비의 램과 함께 다양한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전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을 하는 사용자에게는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. 애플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십일 인치는 디자인, 성능, 카메라, 오디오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제품입니다. 특히 전문가와 크리에이터들에게 적합한 기능들이 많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 세대 아이패드 프로 십이 나인에는 삼백십구 지에이치에스로 동작하는 애플 엠 원 칩셋이 탑재되었으며 메모리는 에잇 지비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!